이 에피소드 1부터 보셨으면 알 텐데 녹음도 폰으로 했죠?
네.
편집도 폰으로 했죠? 그러니까 모든 걸 다 지금 폰으로 한 겁니다. 폰에서 녹음, 만들기 다 가능하다는 거. 안녕하세요. 저는 IT로고입니다. 이쪽은 만수띠입니다. 네. 오늘 목소리로 돈 버는 법, 목소리 다마고치 에피소드 2가 시작될 거고요. 오늘 어떤 내용으로 저희가 준비를 했냐면 바로 핸드폰만으로, 이 아이폰만으로 무료 앱을 통해서 포트폴리오, 목소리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법을 한번 알아볼 겁니다.
음,
정말 쉬워요. 쉽고 간단하고 빠르고 컴팩트합니다. 핸드폰을 켜서 한번 볼까요? 이렇게 아이무비가 무료 앱이에요. 무료 앱을 깔아주시고 네, 이렇게 프로젝트를 하나 엽시다. 동영상 해주고 아까 녹음한 게 있는데 저희가 저번 에피소드에서 더 나은 내일을 위한 하나 한번 녹음했잖아요.
더 나은 내일을 위한 한 걸음. 한화.
그거를 한번 살려서 포트폴리오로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처음 이미지 파일부터.
네, 이미지 파일 한번 구해볼까요? 근데 이거 맥으로 구해도 되잖아요.
그죠?
PC나 맥으로 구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더 좀 편해요, 보기가. Unsplash를 접속해주세요. Unsplash에 정말 이쁜 이미지가 많습니다. 그리고 픽사베이라는 것도 알려드릴게요. 한화 치는 거예요?
네.
한화 안 나와요. 나오나? 안 나옵니다. 케미컬 한번 쳐봐요. 케미컬. 한화가 보통 케미컬 떠오르니까 약간 영어로 한번 케미컬.
아, 죄송합니다.
아, 미국 사람이신데.
제가 무슨 미국 사람이에요?
<laughs> 아, 미국에서 왔어요, 만수띠는.
가본 적도 없습니다. 이렇게 다운로드 프리로
네, 뭐 사이즈도 자기가 원하는 사이즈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오리지널로 다운받고, 그리고 이미지만 다운받는 게 아니라 이번에는 한번 그 픽사베이라는 곳에 들어가서 동영상, 무료 동영상도 한번 다운받아보죠.
오리지널로 가겠습니다. 네.
이 AirDrop으로 아이폰으로 바로 전송시키고 픽사베이. 네, 여기에 무료 영상, 포트폴리오로 쓸 수 있는 무료 영상이 엄청 많습니다. 케미컬, 그리고 여기 비디오로 검색하세요. 위에 이미지가 있는데 이걸 비디오. 네, 이런 거 그냥 아무거나 좀 있어 보이는 거 이런 거. 네. 있어 보여요. 진짜 있어 보여요.
이것도 무료 다운로드 하겠습니다.
네, 무료 다운로드. 네, 다운로드 했고 이제 아이폰으로 다시 전송하면 됩니다. AirDrop으로. 그러니까 이게 PC에서도 되는 거예요. PC에서도. 맥에서만 되는 게 아닙니다. 아까 AirDrop은 맥에서만 되는데 이런 픽사베이나 Unsplash를 사용할 수 있는 건 PC에서도 가능합니다. 배경음악도 다운받아야죠.
아, 배경.
유튜브에 올릴 예정이니까 저희는 유튜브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유튜브 저작권 프리 음악을 다운받을 겁니다. 어떻게 하냐면 유튜브 그 크리에이터 스튜디오라고 한번 검색해 보시겠어요?
저번에 맥으로 안 되지 않았나?
아, 맥으로 됐어요.
아, 폰으로 안 됐지.
네, 폰으로 안 돼가지고 여기 오디오 보관함 밑에 나오거든요. 거기 들어가면 음악을 무제한으로 쓸 수 있어요. 유튜브에 올릴 거라면. 다른 곳은 안 돼요. 한번 분위기를 어떤 게 좋을까요? 차분함? 밝음? 오케이, 두 가지 하고 한번 들어봅시다.
좀 너무 신나는 것 같아요.
좋아요. 그 첫 번째 음악이 제일 괜찮았던 것 같은데. 네, 이걸로 합시다. 그냥. 예, 무난하게. 예, 다운로드 받고 이제 이 영상, 이미지, 배경음악을 가지고 저희는 한화에 대한 포트폴리오를 만들 겁니다. 근데 원래는 포트폴리오를 만드실 때 여러분이 그 기업에 광고를 한 게 아니라면 웬만하면 기업명은 삭제하는 게 좋아요. 기업명은 들어가지 않는 게 좋습니다. 주의해 주셔야 돼요. 사명이 들어가게 되면 그때부터 뭔가 좀 복잡한 법률 문제가 꼬이기 때문에 저희는 그냥 지금은 간단하게 한번 샘플 만들어 본다. 우리끼리 볼 거. 네, 그 정도로 하는 거니까요. 이 점 염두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이무비를 한번 켜보시죠. 네, 이제 프로젝트 만들고 동영상. 바이올린 있네요. 고상한 취미를 가지신. 네, 이렇게 영상 이미지 넣고 영상도 한번 넣어보죠. 엄청 쉬워요. 그냥 영상 선택하고 이미지 선택하면 자동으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미지를 넣으면 보세요. 이건 영상인데 이건 이미지잖아요. 근데 이미지도 움직여요. 그러니까 아이무비에서 자동으로 이게 보기 편하게 약간 이미지를 이렇게 자동으로 이동시키는 겁니다. 얼마나 보기 좋아요. 그쵸? 그럼 여기다가 이제 아까 녹음했던 거 파일 한번 넣어보도록 하죠. 파일에 있나요? 네, 한번 들어볼까요? 소리를 좀 더 키워주세요.
더 나은 내일을 위한 한 걸음. 한화.
그럼 배경음악이 뒤에 또 이제 깔리면 좋겠죠? 배경음악도 한번 살펴보죠. 네, 이렇게 똑 들어갑니다.
더 나은 내일을 위한
근데 이러면 배경음악이 너무 크고 목소리가 잘 안 들리죠? 배경음악의 소리를 조절할 수 있어요.
이렇게 누르고 이렇게 볼륨을 누르고 줄이면
크기를 누르고 이렇게 바로 이제 줄일 수 있고요.
더 나은 내일을 위한 한 걸음. 한화.
네, 이대로 이제 렌더링을 하면 됩니다. 어떻게 하냐?
잘라서 네, 하겠습니다.
아, 잘라서 네, 나누기를 하면 될 거예요 아마. 네, 나누기 하고 삭제하고 이미지도 이거 필요 없으니까 삭제하고 이대로 렌더링을 한번 돌려보도록 하죠.
어,
설정 들어가서 아, 안 되네요.
네?
아, 완료를 해야 되나 봐요. 완료.
아, 여기 완료.
네, 완료하고 이 상태에서 공유 버튼을 눌러줍니다. 공유. 연예인 공유 아니고요. 아이고야. 네, 이대로 맥북 프로로 바로 딱 들어가게 됩니다. 다운로드 저장. 그러니까 이거는 그 공유는 뭐 메일로도 보낼 수 있고 하니까 PC에서도 받을 수 있어요. 맥에서만 되는 게 아니라는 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더 나은 내일을 위한 한 걸음. 한화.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알아봤어요. 핸드폰만으로도 포트폴리오를 만들 수 있다. 그러니까 저희가 보셨으면 이 에피소드 1부터 보셨으면 알 텐데 녹음도 폰으로 했죠?
네.
편집도 폰으로 했죠? 그러니까 모든 걸 다 지금 폰으로 한 겁니다. 폰에서 녹음, 만들기 다 가능하다는 거 이렇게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는 이제 다음 에피소드에서 한번 PC나 맥으로 조금 더 전문적으로 조금 더 편하게, PC에서 하는 게 아무래도 좀 이제 나이가 저희처럼 있으신 분들은 좀 편할 거니까 핸드폰으로 이렇게 막 하고 있는 게 막 편하지만은 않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영상 편집 같은 건 그래 아무래도 좀 이제 큼지막한 화면에서 하는 게 편하니까 한번 PC나 맥에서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 저희는 IT로고와 만수띠 였습니다.
였습니다.
네, 안녕!